네, 최정 선수와 무쓰우라 유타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일본 신인왕을 했던 무쓰우라 유타 선수와 최정 선수의 경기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선수는 뭐 나이도 비슷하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와 일본을 대표하는 오늘 재밌는 경기 <laughs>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최정이 100인데 일단 좌변하고 상변을 갖다가 지금 짭짤하게 지금 챙겼거든요.
하나, 둘,
<laughs> 예, 최정 입장에서는 뭐 짭짤하다고 보는 거고, 반대로 이제 무쓰우라 유타는 지금 두텁게 중앙을 눌러 막으면서 이제 좌변 쪽에 좀 기대를 하는 듯한 모습인데, 최정이 지금 선수를 잡고 싶은 것 같아요.
하나.
밀어 올렸습니다. 이거는 한 방 끊을 수도 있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한 방 끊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이어도 무난할 것 같은데 일단 짭짤하게 지금 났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정 입장에서 끊고 싶은 것 같아요. 약간. 근데 끊으면은, 여기를 끊으면은 이거 지금 호구 친 다음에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늘면 이거 축하고 이쪽 축하고 맛보기거든요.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그냥 보통은 있는 건데 이어서 여기 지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을 들어가야죠. 지금 이었어요. 뭐 이었다는 얘기는 예, 중앙 하나 받으란 얘기고. 자, 이제 그 우변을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우변을 어떻게 들어갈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거 약간 고민되죠. 우변 들어가는 거. 여기를 하나 늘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거 늘어놓는 건 선수니까 보류했죠. 자, 지금 좌변하고 요 상변이 크기 때문에 이 우변만 잘 지우면은 바둑은 일단 실리로는 최정 선수가 유리하다고 봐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거는 실리가 일단 유리하기 때문에 최정 입장에서는 그렇게 밑으로 밀면 당연히 한 칸 뛰어가지고, 야, 이건 받아달란 얘기인데 지금 최정이 받을 필요도 없어요. 지금 이쪽 어딜 가겠는데? 뭐 여기를 한 방 가나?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예, 이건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날짜 있어서 호구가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그쵸. 손 빼는 게 낫습니다. 지금은 이 붙인 수는 좀 한가한 수인데요. 약간.
하나, 둘,
예, 이거 너무 한가한 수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와. 막으면 위로 올라가겠다는 얘기네. 일단 느낌은 위로 막아야 되는데 그 전에 여기를 붙이는 수가 지금 하나 들어갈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막았어요? 이야, 이거 밀어 올릴 텐데요, 최정이? 아, 최정이 아니고 이거 지금 무쓰우라 유타가 이거 막 올라갈 텐데.
하나, 둘, 셋.
어떻게 두려고 하는 거죠? 일단 두 점 머리는 두들겨야 되나요? 여기 막은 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최정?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무리 그래도? 두 점을 때렸다. 흑이 이거를 젖히는 거는 좀 심한 거고, 여길 둘 때 이때 흐름 타가지고 여기를 붙이겠다는 얘기인가요?
하나,
지금 뭐 이 한 점을 버려도 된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데 붙여서 이득을 귀 쪽을 챙기면은, 근데 여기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올라가야 되나요, 여기를? 글쎄, 지금 최정이 이거 막은 수는 좀 심해 보이는데요?
마지막입니다.
예, 일단 여기를 지금 두들겼다는 얘기는 이거를 올라서야 뭐가 힘이 좀 발휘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귀에 맛이 좀 나쁘니까. 아, 그냥 버리네요, 그냥. 야, 이걸 아예 이렇게 해서 버리네.
예, 이거는 여기를 무조건 늘겠다는 얘기 같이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면은 느는 거 아니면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여기를 한 칸을. 여기 끊는 게 있잖아요. 예, 한 칸을 뛰었습니다. 호구를 당해도 상관없다. 호구 치겠네요. 예, 이거는 급소니까. 그럼 최정이 여기 갖다 붙이고 뭐 이쪽 어디를 수를 내야죠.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뭐 당해주고 여기서 완전 스텝이 꼬였습니다. 이거는 차라리 여기 안 벌리는 것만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될 바에는 그냥 여기 는 것보다 못하네요. 지금 상황이. 자, 어우, 최정이 거기서 손해를 봐가지고, 예, 글쎄요. 바둑은 지금 뭐, 예, 지금 최정이 좋다고 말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일단. 자, 이건 잡아야 되고, 예, 이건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최정이 치받는 거냐, 이렇게 입구자 붙이는 거냐를 따져야 되는데, 이거 치받으면 이거 밀고, 예, 치받으면 이거 밀고 나가서 잡나?
하나, 둘, 셋,
예, 그냥 잡고, 그럼 됐고, 여기는. 여기를 붙였다는 얘기는 뭐 이쪽을 좀 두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이쪽. 자, 들여다봤습니다. 그거는 지나가는 길에 선수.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요거 단수 교환을 하나 해놓나요? 여기 3-3 좀 찝찝하다고 보고.
하나, 둘, 셋,
예, 여기 단수 이거 좀 아까운데 할 필요도 없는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쪽이 어떻게 둬야 될지를 지금 고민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뒀어. 막으면 붙이겠다. 그러니까 요 한 점을 이용하겠다는 얘기죠. 이거는 진짜 특이한 수인데 여기를 막으면 이걸 붙여서, 예, 두겠다는 얘기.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붙여서 싸우겠다는 얘기죠. 입구자로 둔 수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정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최정이 지금 붙여서 무조건 싸우겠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양쪽이 지금 양곤마가 될 확률이 높은데, 예, 먼저 이걸 밀었습니다. 예, 밀고 붙이겠다는 얘기죠. 뭐 붙여야 됩니다. 이거 안 붙이면은 지금 여기 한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붙여서 요 돌도 지금 곤마 아니냐 뭐 이런 뜻인데 또 밀어요. 이쪽을 안 두고 이제 더 이상은 여기를 못 받지 않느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최정은 여기를 눌러 막으면 좋다는 얘기죠. 지금 무쓰라도 이걸 밀었는데 요쪽이 약하니까 여기를 또 막으면 이게 밀어져 있어야 여기 한 칸으로 받으니까 뭐 그런 의미인데, 자, 젖혔어요.
하나, 둘, 셋,
이거는 여기를 뛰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기세로 흑도 뛰겠습니다. 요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최정이 약간 꼬였습니다. 여기 행마가. 이거 당연히 뛰죠. 최정이 기세로 여기를 갖다가 또 넣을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지금 기세로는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이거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쪽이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저는. 기세로 늘었어요. 자, 이제는 이것만 타기가 되면은 여기를 늘었기 때문에 바둑은 좋다 이런 뜻입니다. 예. 여기를 이거는 뛰어 요거 하나 찔러 두겠는데요. 지금 타이밍입니다.
하나, 둘, 셋,
찌르면 지금 예, 붙였어요, 아예.
일리가 있죠. 자체로 크고 여기가 뭐가 있어야 이 돌이 안 위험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 돌도 흑도 약하니까. 이거 무쓰우라가 지금 끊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애매하죠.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붙이는 것 자체가 일단 모양이 좋아가지고, 예, 여기 찝는 거라든지 요 뒷맛이 엄청 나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거 받는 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끊었어요? 이야, 그거 끊는 거는 예상 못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거길 끊어버리네? 고민을 엄청 하다가? 이걸 이렇게 붙여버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 이거 두 점 버려도 되는데, 사실은. 예, 그냥 두 점 버려도 되거든요, 최정은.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두 점이. 지금 여기까지 붙여져 있어서. 이미 역할을 다 했습니다. 이거 그냥 쭉쭉쭉쭉 밀어버리면 여기가 너무, 그걸 한 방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요?
하나, 둘,
이거는 한 방 여기 두들겨 맞는 게 너무 아픈데요?
하나, 둘, 셋, 넷.
이 두 점 아무리 잡는다고 하더라도. 예, 이거는, 두 점 잡고 이상하죠. 지금 최정이 오히려 여기를 갖다가 뭐 갈른다, 뭐 여기를 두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지금. 아, 이거는 잡고도 이상합니다. 지금 형태 자체가. 예, 이거 뭐 다 여기 뭐 붙이는 거라든지 이런 게 다 선수예요. 흑이 아주 이상합니다. 여기는 지금 행마가 완전 꼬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진짜 붙이는 것도 선수인데. 아, 지금 최정이 오히려 한 방 때렸습니다. 예, 뭐 잡겠다는 의도보다는 이거 둬서 겁만 줘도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따지고 보면은 이 정도면 겁만 줘도 지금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무쓰우라 유타가, 예, 한 방 먹었어요.
마지막입니다.
예, 지금 최정이 완전 강수로 나오니까
하나, 둘,
요렇게 받는다. 야, 이거는 진짜 여기를 눌러 맞고 싶은데 이거 끊으라고 하고 눌러 맞고 싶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정도 여기를 두는 게 지금 정수인 것 같아요. 여기, 예, 이거 두고 지금 이거 두고 단수 치고요. 여기를 지키면은 끊어봐야 소용이 없거든요. 예, 좀 효과적으로 지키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이거 다 예, 단수 치고 여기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아, 그냥 둬요, 그냥. 아, 아예 여기를 둔다. 어차피 여기 못 끊는다는 얘기죠. 예, 이거 이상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수는 완전히 한 수 놀았네요. 여기 백이 너무 잘 뒀는데요? 끊는 수가 안 되니까. 응? 끊어? 지금 끊는 거 안 된다고 보고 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그러면은 여기를, 이게 되는 건가요? 지금 여기 지금 호구 치면 어떻게 돌려 그러지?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호구 치면은 지옥인데요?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이어야 되잖아요. 여기 호구 치면은 그냥 자체로 살아있잖아요? 이게 지금 공배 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면? 야, 여기도 살아야 됩니다. 요거 두면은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최정.
아, 그것까지 해버려요? 아예? 예, 그냥 이렇게 <laughs> 확실하게 산다. 예, 이거는 그냥 이거는 지금 백을 흑을 잡을 마음이 없으니까 집으로 왕창 이득 봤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이거는 완전히 이상해요. 지금 여기는 제자리 걸음했어요. 예, 이건 맞고. 예, 최정이 이 한 점을 이제 이용해서 이 한 점 이제 버리겠죠.
하나,
이거는 이제 버리고 여기를 갖다가 튼튼하게 타개하는 방법으로 갈 겁니다. 이제는 요 한 점의 역할은 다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잡을 필요도 없으니까. 여기 깔끔하게 살아있고 뒷맛이 없으니까 잘 된 거죠. 이건 버릴 것 같은데요. 이거 느나요? 느나요? 아니면 단수 아예 치나요? 예, 단수 치고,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수 치고 여기 막아버려도 되는 것 같다. 예, 그냥 막았어요. 그렇죠. 이거 막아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그렇죠. 여기를 뭐 두기가 좀 어려운, 이거 두기가 어렵잖아요, 지금. 이 수는 선수가 안 되는 수인데? 이건 여기 단수 쳐버리면 선수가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근데 맛은 좀 나쁘네. 예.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기가 좀 맛이 나쁘다. 뭔가 좀 약간 지금 백이 좀 꼬여있는, 이거를 이으면 여기 찝는 수가 좀, 근데 뭐 이건 별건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근데 여기 단수를 쳐버리는 이상에는 여기를 안 받을 거 아니에요. 좀 최종도. 아예 꽉이었습니다. 예. 거의 수를 줄여버린 건데, 이게 요도를 버릴 마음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거기를 먹여치는 거는 뭔 떡수입니까?
하나, 둘,
이거는 완전 떡수인데? 이건 이어버리면 여기가 지금 자충인데요? 팻감이 없다? 그렇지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여기를 최정이 이어버리죠? 예, 최정이 있겠죠, 이건. 자, 단수 쳤고. 예, 지금은 여기 전체를 노릴 것 같아요, 최정이.
하나, 둘,
자, 이거 지금 따냈는데, 예, 팻감을 여기 쓰죠. 이거 들여다보는 걸. 여기를 잡아도, 이걸 잡아도 지금 이쪽이 지금 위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최정 아예 막아버렸어요. 이거 지금 여기 따낼 거면 따내란 얘기죠. 따내면은 이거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둘, 셋.
승부를. 근데 이게, 야, 근데 이렇게 막는 거는 좀 팻감이라기보다는 좀 그렇긴 한데, 여기 들여다봐야 되는데, 야, 이렇게 막아버려, 좀 무식한데, 이거 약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들여다보고. 아니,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지. 이걸 왜 먼저 막았을까? 아. 최정 조금 심해 보이네요. 약간은 여긴. 만약에 못 잡으면은 졌죠?
하나, 둘,
이게 좀 다 죽었으니까. 자, 최정이 뭐 이거는 잡으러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무조건.
하나, 둘,
여기를 젖혀서 이걸 막고.
이건 뭐 2판 4판 됐네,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여기 막아야 되고. 또 지금 여기 이거 넉점 잡히면 이길 수가 없고요. 이거 젖혀야죠, 일단. 예, 그냥 직접적으로 잡으러 가는 건 안 될 것 같고 여길 젖혀야 됩니다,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아우, 최정 너무 서둘렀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걸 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압박감을 상당히 주는 거죠. 자, 뛰었는데, 예, 이걸 하나 교환하고 이제 젖혔거든요. 여기가 전체가 지금 못 살아있다 이거예요. 지금 최정이 다 잡으러 가는 건데 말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지금 말은 되는데 만약에 살려주면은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 이거 막으면 끊겠다는 얘긴데, 아, 여기 틀어 막은 게 이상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무튼 너무 이거 심하게 막았어요. 그거 됩니까 지금 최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무스우라가 이거 안 된다고 보고 둔 건데 여기를 끊어버릴 생각 아니에요? 자, 이거 단수 쳤고요. 이건 이을 거고 무조건 다 잡으러 가는 상황이니까. 예, 무쓰우라 잘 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지금 여기 끊는 거 안 되면은, 끊는 거 안 되면 이상하죠? 지금 흑도? 예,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이건 뭐 시간 연장의 의미도 있고 응수타진의 의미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간 여기서 한 집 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드는 거죠. 예, 최정은 지금 뭐 올인이니까 여기서 한 집도 지금 만들어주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예, 이거는 여기 끊으면은 지금 여기를 아예 넘어가 버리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넘어가서, 아, 무조건 올인이니까 지금 최정은. 예, 넘어가겠다는 얘기야. 이 구멍을 내든가 말든가 <laughs> 알아서 알아 이거죠.
하나, 둘,
이게 넘어갈 겁니다 지금. 예. 이거 단수 치고 뚫는 거는 그냥 이어서 어차피 다 잡으러 가는 판이니까, 에이 2판 4판이니까 지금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마를 다 잡으러 가요. 전체. 야, 이거 다 잡으면은 한 200집 되겠네, 100집 진짜. 지금 시간이 없어요 무스우라가. 그러니까 계속 두는데 이거는 뚫으면 여기 둡니다. 예. 이거 뚫는 건 여기 이어가지고 지금 버틸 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기를 붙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일감은 무조건 여길 들여다보는 거네. 여기 지금 끊는 거를 노리는 건데, 야, 이거 단수를 칠 기회가 없나요? 여기를 붙였어요. 예, 이것도 급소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받기가 까다롭네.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냐? 완전 급소인데 이거 두면 끼워 이어가지고 지금 다 죽을 것 같아요.
자, 고기를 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것도, 무쓰라도 잘 두네요. 그거 맥점인데요, 거기도. 일단 최정은 이거 단수를 안 치면은 말이 안 돼요, 뭐가. 예, 이거 단수 쳐서 이걸 빵 따냄을 하든가 뭐든가 뭘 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도 이거 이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엄청 고민인데. 이었어요. 자, 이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옵션이 참 많이 생기는데, 이걸 안쪽으로 젖히는 것도 가능하고, 위쪽으로 젖히는 것도 가능하고, 예, 옵션은 참 많습니다. 예, 이거 위로 젖혔는데. 옵션이 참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어떻게 두냐, 이거. <laughs> 야, 이거 재밌네. 그건 일단 따내야 되고. 예. 여기도 집이 엄청, 그러니까 여기도 엄청 집이 짭짤하게 붙었고, 최정이 두다가 여기만 막아버리면 여기 넘어갔으니까 집도 엄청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긴 잡혔는데, 흙이 엉터리로 두면은, 살아도 비참하게 살면은 질 것 같아요, 그냥. 자, 이걸 쳤다. 밑으로 쳤죠? 이거 지금 느는 거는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지금 느는 거는 안 돼요. 느는 거는 지금 여기를 지금 위로 쳐버려가지고 지금 끝날버릴 것 같아요. 바둑이. 어? 그거는 안 되는데 이걸 위로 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 둘, 셋, 넷.
아니, 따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위로 쳐도 안 되고. 이건 거의 죽었는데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수예요? 이 수는 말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이거 지금 두고 이거 두면 빵 따내가지고 다 죽었습니다. 어? 이거 두 점 잡고 못 사는데 무쓰우라 유타가 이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따내면 다 죽은 거 아닙니까? 네, 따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둬서 패를 만든다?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완전히 여기 망했는데 지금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를 뚫었다. 아, 여기 지금 패맛이 약간 있으니까 견딜 수가 있다는 얘기네. 아, 그러네. 그거 뚫는 게 있네. 가만히 보니까. 일단 여기가 다 요거 단수치고 막는 것까지가 다 선수구니까 여기가 일단 집이 구멍이 다 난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패만 만들면 지금 이길 수 있다는 뜻이네요. 아, 최정이 지금 따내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상이네요, 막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둑은 엄청 재밌네요, 지금. 여기가 일단 뚫리는 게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
하나, 둘,
예, 최정이 지금 여기를 무조건 둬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예, 한 칸을 뛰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뛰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 치받는 게 있어가지고 따낼 때 여기를 찝는 수가 있어요. 이게 패입니다. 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패면은 최정이 여기를 잡으러 가는 거로 또 가야 되는데, 어우, 아직까지도 한참, 예, 이게 있어요. 이 수가. 응? 최정 그 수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최정 이거는 지금 실수 아닌가요? 이으면 살았는데요? 예, 최정 그거 실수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살았는데 여기다 일쪽을 단수를 쳐도, 아, 이거 자체로 살아있는데? 이건 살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살았는데? 패가 아닙니다. 이게 그냥 살면은 최정이 이길 수가 있나요? 패가 아닌데요?
하나, 둘, 셋.
아, 아까 전에 여기 중앙에서 좀 잘못 뒀네, 최정. 살려주고, 이거 젖혀서 이득 보겠다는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살려주면 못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 그렇죠. 뭐 입구자 두고, 예, 입구자 두고 이거 막으면 이거 젖혀서 뭐 둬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넷, 여섯, 열, 열하나, 열둘, 여섯, 열네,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65가 나는데 100이 65가 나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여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거 지금 이제 죽지는 않잖아요, 여기. 예, 문제가. 예, 지금 패로 버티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죽지는 않으니까 흑이. 이게 죽어야 뭐 말이 되는데 안 죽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안 죽으면은, 예, 최정이 이거 여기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근데 죽지는 않습니다. 여기 지금 패가, 예, 이건 죽지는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냥 막았고, 예, 지금 최정도 지금 못 잡는다는 얘기죠. 예, 잡을 순 없다. 그냥 살려주고 개가로 가겠다는 뜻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밀어 올렸다. 그럼 이거 젖혀서, 이거 젖혀 이어야 되고 살아야 되니까 젖혀 있고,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개가로 가겠다?
예, 일단 이거는 엄청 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자체로는 뭐 말도 안 되게 크죠. 이게 지금 살아가는 거니까 거의, 예, 이거 살아가면 한 15집 이상.
하나,
그건 여기 막아야 되겠네요. 예, 지금 이제 와선 여기 막는 게 너무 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무조건 막아야 되고, 여기 입구자 기어 나오면 여기 뭐 사활이 걸려 있어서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것도 미세해지나요? 예. 지금, 예, 최정이 여기 지금 빠졌죠? 이거 엄청 컸고요. 이걸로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집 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도 지금 무쓰우라 유타가 지금 안 뒀거든요. 야, 이거 지금 막상 개가로 가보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두는 걸로 봐선. 예, 그것도 엄청 쫄아서 둔 건데, 요거 이제 입구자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구자 두면 거의 다 이거 살았죠. 넘어갔죠. 웬만큼. 개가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거기도,
하나, 둘, 셋.
아, 그러네. 최정이, 예, 요것도 약간 손해봤네요. 이것도, 야, 이것도 이거 찝어놨어야 되는데 안 찝어놔가지고. 그러니까 최정도 지금 이것저것 다 신경 써야 될 게 많으니까, 아, 자꾸 이런 게 조금 손해를 보네요, 지금.
하나, 둘, 셋.
막아야 됩니다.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최정이 이겼습니다. 예. 지금 무쓰우라 유타가 너무 느슨하게 둬가지고 졌어요. 예. 아니, 그리고 여기를 지금 착각을 했네. 아, 이게 죽었네요. 아, 최정이 이걸 잡았네. 아, 무쓰우라 유타가 이걸 갖다 착각을 했군요. 예, 뭘 착각을 했냐면, 이게 지금 다 죽었어요. 야, 그러네. 이게 있네. 예, 뭐가 있냐면 이게 있습니다. 아, 지금 엄청난 걸 발견했는데, 최정이 여기서 이걸 발견했네. 와, 이게 대박이네. 이거를 착각했네요, 무쓰우라 유타가. 예, 마지막에 요걸 못 봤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를 두면 이거 뛰어서 죽었죠. 이게 지금 여기가 호구가 되어 있으니까 이것 따내면 여기 둬서 아무것도 안 되고, 여기 두면 이거 둬서 죽었고, 그리고 이걸 두면은 여길 둬서 죽었죠. 예, 꼼짝없이 죽었습니다. 아, 최정이 여기를 갖다가 안 건드린 이유가 있네. <laughs> 이거 집어넣으면 이게 죽었네.
아, 이걸 걸렸구나. 근데 무쓰우라 유타가 여기서 이거 산 다음에 너무 이겼다고 생각하고 우상기에서 너무 방심했어요. 너무 방심하다가 여기 비마 달리기 달렸을 때는 이미 바둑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야, 최정 이 바둑을 마지막에 대역전을 하는 모습인데 3-3에 들어가가지고 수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찔렀는데 이게 찔른 수가 죽었네요. 이게 자체로. 최정이 멋지게 무쓰우라 유타 선수에게 승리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최정의 대마사냥 정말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